네, 신신제약 종목번호 공공이팔공공입니다. 이거 과거에 분석했던 건데, 네. 어, 잘 맞아 떨어져서 당황했네. 네, 순간. 네. 왜 이거 저는 분석했는 줄 알았어요, 제가. 네. 분석해 놓은 건 줄 알았어요. 이 년 전에 분석한 거예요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항대가 지선이 칠일구팔, 칠일구팔, 저항대가 팔삼칠, 팔삼칠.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에, 시가를 띄우지 않, 아, 시가를 띄우다 누르다 하여튼 요 위에서 시작한다. 그럼 매수 포인트 여기 잡으시면 되겠죠. 리스크 관리는 당연히 손절로, 네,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되는 거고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음. 그리고 밑에 지지선 하나 더 잡아 드릴게요. 왜냐면 에, 좀 말아 올렸다 하더라도 좀 주저앉는 케이스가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육일일구, 육일일구 여기까지 오면 thank you하고 잡으시면 되겠죠. 예, 이해되시겠죠? 이해되시죠? 예. 스무스하게 흘러내려야 돼요. 예, 중요한 거. 예. 요 밑에 있는 하단까지 오려면 이런 식으로 스무스하게 흘러내려야 된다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예. 한 방에 내리 꽂으면 조금 불안하잖아요. 그러면 잡대 한 방에 내리 꽂는다는 전제하에, 한 방에 내리 꽂는다는 전제, 장대 양봉으로 한 방에 내리 꽂는다는 전제하에 잡대 손절은 더 짧게 잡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제가 항상 높게 잡는 케이스에는 짧게 손절 치라고 하잖아요. 근데 그런 식으로 장대 음봉을 때린다 그러면 손절 더 짧게 치셔야죠. 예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예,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항대 두 개, 아, 지지선 두 개, 저항대 하나 잡아드렸어요.